주제가요, 제가 붕괴 이후 이렇게 잡았는데, 그다음에 한중일 중 최악인 이유, 갑자기 한중일을 중국과 일본을 비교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좀 이제 뜨악하셨을 텐데 이유가 있습니다. 이유가 이유가 있어서 제가 이제 우리 한국을 이해하는 데 속에서 이해하는 데 속에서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윤의원님, 경제가 살아날까요? 아닙니다. 살아나지 않습니다. <laughs> 붕괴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걱정돼서 하는 얘기입니다. 아, 민주개혁진영의 마지막 장애물이요. 저는 이번 총선은 이길 거라고 어, 감히 예단을 합니다. 감히 예단을 하는데요. 민주개혁진영이 마지막 넘어야 될 허들이 있습니다. 장애물이 있습니다. 아, 민주개혁진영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의 보수진영이든 진보진영이든 간에 엘리트들의 문제가 뭐냐면요. 에, 제가 여기다 비유적으로 이십일 세기판 성리학적 세계관이라는 표현을 했는데요. 성리학적 세계관 하게 되면 우리가 이제 조선 후기 양난 이후에, 양난 이후에 조선의 선비들, 지식인들이 빠져 있었던 함정이죠. 소위 이제 중화주의적인, 그 다음에 교조주의적인, 에, 이러한 이제 그러니까 중국 중심적인 세계관에 빠져가지고, 어, 세상이 변하는 것을 그러니까, 어, 제대로 대응하지 못한, 에, 조선 후기의 엘리트들, 특권층들의 가지고 있었던 하나의 에, 그 이 가치관, 세계관을 이제 말하는 겁니다. 근데 이십일 세기에도 되풀이되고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십일 세기판 성리학적 세계관, 이 장애물을 넘지 못하면요, 대한민국 미래 없습니다. 제가 단언컨대요. 그 다음에 이제 끝으로 이제 제가 이제 에, 뭐 시 비슷하게 썼는데, 우리 모두는 어, 말해야만 된다, 외쳐야만 된다 하는 것을, 어, 김경원님 들어와 주셨네요. 모피아 개혁인가요? 그랬는데, 아니, 저, 모피아 개혁을 넘어서서 한번 오늘 방송을 듣고 한번 같이 생각들 해봅시다. <clears throat> 자, 아, 현재 상황은요, 붕괴 직전입니다. 저는 근데 붕괴가 되는 거는, 어, 예고된 것인데, 예고된 것이거든요. 예고된 것인데, 문제는 뭐냐, 붕괴 이후입니다. 붕괴 이후요. 저는 이게 이제 굉장히, 에, 지금, 어, 두려운 거예요. 에, 민주개혁진영의 저는 사실상 마지막 기회가 저는 이제 이번뿐이 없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번 기회를 살리지 못하면은 대한민국은 제가 지난번에도 얘기했듯이 굉장히, 에, 친일 극우화가 더 가속화될 것이고요. 에, 그리고, 어, 우리 사회는, 우리 사회는, 어, 저는, 어, 이, 그, 좀, 저는 절망적으로 봅니다. 이번이 저는 마지막 기회라고 봐요. 그래서 저도 있는 힘, 어, 없는 힘 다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현재 조중동은요, 조중동은 총선 패배를 사실상 전제로 해가지고, 전제로 해가지고, 어, 정치적 붕괴 이후를 고민하고 있, 있습니다. 제가 파악한 정보로는요.
조중동은 정치적 붕괴 이유를 고민하고 있어요. 에, 지금 이제 윤석열 정권이 경제적인 붕괴는 이거는 자기들이 어떻게 보도를 할지 모르지만은 경제적인 이 상황이 굉장히 어렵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조중동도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러니까는 어, 그 가리고 어, 어, 일부 가리고 있긴 하지만은 이게 그다음에 앞으로도 나, 나아질 가능성이 없다는 거를 그들도 알고 있어요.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향후에도 그러니까는 개선 가능성이 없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조중동은요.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뭐냐면은 조중동이 총선 참패가 그러니까 불가피하다고 인식을 하고 있어요. 향후 그러니까 십 일 내에 그러니까는 에, 어떤 하나의 그 아주 근본적인 변화가 없는 이상에는 그럼 총선 참패는 특히 서울과 수도권에서의 총선 참패는요, 윤석열 정권의 정치적인 사망 선고를 의미합니다. 정치적 사망 선고요. 경제는 그러니까는 사실 경제와 외교 이런 것은 이미 국민들에게 국민들에게 이미 그러니까는 사망 선고를 받았지요. 자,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윤석열이 붕괴된다는 것은 그만큼 이제 국민들의 마음이 떠났다는 것이죠. 괴물 윤석열한테 마음이 떠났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잖아요. 그럼 조국 혁신당, 조국 대표와 조국 혁신당의 부상은 자연스러운 결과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윤석열 집권의 희생양의 상징이잖아요. 좋든 싫든 간에 상징이잖아요. 가장 희생을 많이 당한 하나의 그런 상징이잖아요. 상징적 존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윤석열에 대한 그러니까 심판은 곧 조국의 부활로 그러니까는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세상사가 그래요. 세상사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국과 조국 혁신당의 성공을 진심으로 바랬던 것입니다. 이게 현실이기 때문에, 현실이기 때문에 성공을 진심으로 바랬던 거예요. 예? 진심으로 바랬던 것이 그래서 한, 한 얘기입니다. 이건 양면성을 갖고 있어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오늘도 좀 얘기를 하겠지만요. 그 다음에 윤석열은 이제 레임덕에 빠질 겁니다. 총선 참패하면서 레임덕에 빠질 거예요. 그리고 국정 통제력은 상실할 겁니다. 국정 통제력은 상실할 겁니다. 그러면 이제 대혼란이 옵니다. 대혼란이 와요. 대혼란을 빨리 종식시키는 것은 탄핵 추진이죠. 탄핵 추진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탄핵 이후, 탄핵이 설사 진행이 되어서 성공한다 하더라도 그럼 민주개혁진영한테 그다음에 이제 사실상 그 키, 대한민국 호에, 대한민국 호의 키는 그러니까 돌아오는 건데, 과거 이천십육 년도에 박근혜 탄핵 이후에 문재인 정부가 어떤 하나의 이 책임이 그러니까 키를 그러니까 넘겨받았듯이요. 민주개혁진영에, 민주개혁진영은 윤석열이 레임덕 빠지면서 개혁, 개혁을 계속 밀어붙일 겁니다. 아마. 밀어붙이고 그 연장선에서 탄핵을 추진할 거예요. 추진할 거예요. 자, 그런데, 그런데요. 마지막 중요 변수는, 중요 변수는요, 민생위기입니다. 지금 민생위기가 가볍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 가볍지, 가볍지가 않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 이 붕괴라는 것은 뭘 의미하는 거냐면요. 제가 좀 비유를 하자면은 우리가 살고 있는 집이 그러니까 무너지는 거예요. 이걸 지금 부수는 거 아닙니까? 탄핵이라는 것은요. 부수는 겁니다. 그러면은 집을, 낡은 집을 부쉈으면은 그 다음에 새 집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국민이 들어가서 살 새 집을 지을 수 있는 설계도가, 청사진이, 솔루션이 존재하는가 이거예요. 민주개혁진영에. 존재하냐 이거예요. 이거 제대로 대혼란 수습 못하면요, 막상 또 하나의 본선인 대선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몰라요. 예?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릅니다. 자, 민재, 민주개혁진영이 민생위기에 대한 솔루션. 근데 제가 이제 지금까지 가는 것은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검찰개혁은 여러 가지 얘기가 될 수 있겠지만은, 대표적으로 요즘 뜨고 있는 게 검사장 직선제, 그리고 경제개혁은 기재부 개혁, 뭐 이런 걸 얘기 나오고 있는데, 이게 저는, 이게 저는 뭐냐면요, 이십일 세기판 성리학 세계관에 머물러 있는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잠시 후에 여러분들 저기 조국, 조국 혁신당 지지하시는 분은 조금 더 설명 듣고선 좀 판단을 해주세요. 너무 뜨겁게 좀 반응하지 마시고요. 이게 서구가, 서구가 그러니까 산업문명을 만든 서구 사회가 이십 세기는 그러니까는 서구가, 서구가 그러니까 역사를 주도했던 시대입니다. 이십 세기는요. 십구 세기와 이십 세기는요. 그렇죠? 이 이십 세기의 기준하고 가치의, 가치인 겁니다. 가치에 바탕을 둔 하나의 제도들이에요. 지금 얘기하는 개혁의 내용들은요. 근데 지금 우리 이십일 세기에 살고 있거든요. 구체적으로 오늘 제가 경제 문제적으로 조금 좁힌다면 전국민 민생 지원금 지급과 관련해 가지고 선별과 인플레가 우려가 나오고 있잖아요. 이건 서양의 서구의 이십 세기 주류 경제학에 빠져, 빠져 있는 하나의 주장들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이십 세기에서 벗어나지 못하면요, 대한민국 미래 없습니다. 미래 없어요.
자, 붕괴가, 낡은 집이 무너지고 있는데, 무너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 깨시민들은 많은 사람들이 인식을 하, 인식이 해요. 인식을 해요. 눈에 보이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 붕괴를 일부 사람들은 해석조차 못하고 있고, 아니면 붕괴를 외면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기껏해야 내놓는 대책이나 해법이 구호 수준이에요. 그냥, 그냥 추상적인 구호예요. 구호. 추상적인 구호라 이겁니다. 구호 가지고 국정운영은 되는 게 아니에요. 구호 가지고. 예? 그렇잖아요? 구호를 가지고, 구호야 뭐 누군 얘기를 못합니까? 예? 그렇죠? 자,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일반 국민들은, 일반 대중은 이런 상황에서, 자, 앞에 지금 우리가 살았던 집이 무너지고 있어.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각자가 자기 살 길을 찾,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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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무너지는 집에 남아있으면은 목숨을 부지하기 어려워요. 같이 깔려, 깔려 죽을 수가 있으니까요. 그런데 집을, 집을 그 무너지는 집에서 깔려 죽지 않게 해서 집을 나왔어. 나오면 뭐합니까? 들어가 살 집이 없으면은 추위에 떨면서 생존 위협을 받아야 되는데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 여러분, 이런 상황입니다. 지금요. 짜증내는 게 아닙니다. 답답하니까 하는 거예요. 짜증스러움 들리시면은 방송 듣지 마세요. 제가 원래 이 스타일이 백칠십육 회까지 이렇게 왔습니다. <clears throat> 문제는 시간이 별로 없어요. 시간이 별로 없어요. 제가 오죽 절박하면 제가 이런 식으로 제가 처음부터 제가 이렇게 톤이 높아지겠습니까? 예? 톤이 높아지겠는 거예요. 나, 나고요. 이게 짜증처럼 들리십니까? 얼마나 절박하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지금요. 제가 그래서 방송을 그만두려고 하는 거예요. 방송을요. 여러분들에게 벽, 벽 보고 얘기하는 것 같아서. 예? 아, 지금 쓰나미가 몰려온다는데도 그냥 듣질 않으, 않으니까. 예? 자, 문제는 시간이 별로 없어요. 남은 시간이. 그리고 낭떠러지 앞에 지금 서 있어요, 우리가요. 제가 오늘 보여드릴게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예? 이런 정보 여러분들은 과거에는 있잖아요. 모르니까는 외환위기 때 엄청 희생자들 나왔잖아요. 예? 희생자들 나왔잖아요. 여러분들 이런 정보들 정부가, 정부가 정확한 정보 주, 줍니까? 언론이 줍니까? 안 주잖아요. 지금 우리가 살 길은 뭐냐면요.
일반 국민들은, 일반 국민들도 이제는 그러니까는 깨달아야 됩니다. 깨달을 때가 됐어. 우리 사회 가장 제가 사-, 대학 선생 생활 삼십 년 이상 하면서요, 가장 근본적인 문제가 뭐냐? 지적인 식민지성이에요. 지적인 식민지성. 즉 우리 눈으로 우리가 선진국이 되려면은요, 선진국이 되려면은 자기 눈으로 자기 사회, 자기가 발을 딛고 있는 사회를 바라볼 수 있어야 되고, 자기 눈으로 자기 언어로 해석할 수 있어야 돼요. 해석할 수 있어야 돼요. 그게 근데 우리는 지난, 지난 몇백 년 동안에요. 몇백 년 동안에 계속 남의 눈으로 우리 사회를 해석을 하고 바라보고 해석을 하-, 하고 이렇게 살면서 그러다 보니까 이 고통 속에서 지금 못 벗어나고 있는 거예요. 지적인 식민지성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한에 있어서는요, 우리 사회에 필요한 솔루션을 못 만들어냅니다. 왜? 미국이, 스웨덴이 대한민국의 솔루션이 아니에요. 미국 제도를, 스웨덴 제도를 백 퍼센트 그대로 다 갖다가 우리 사회에다가 이식을 한다고 해가지고 우리 사회가 미국 사회나 스웨덴 사회가 안 됩니다. 안 돼요. 예? 솔루션은요, 자기 사회 문제를 자기 눈으로 읽은 다음에 자기 스스로 창조해내야 되는 거예요. 창조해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 사회는 관료들이나 지식인이나 다 외국 사례만, 외국 사례만 계속 쳐다보고 그거를, 그거를 그러니까는 수입하다가, 수입해가지고 그거만 예치고 앉아있는 거예요. 반복해서요. 예? 그러니까 복사죠. 복사요. 대학생들 과제 내주면, 전통적인 방식으로 과제를 내주면은, 예? 복부, 이, 이, 그 뭡니까? 복붙이한다 그러나? 복을 이, 하나 쓰고 그러거든요. 짜깁기 하고 그런 거예요. 지금 그런 거예요. 우리 사회가요. 자, 제가 빨리 나갈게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십일 세기판 성리학 세계관에서 벗어나야 된다 하는 이유가, 현 시대는요, 지금 스웨덴도, 스웨덴도 굉장히 지금 혼란스러운 상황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잖아요. 이십 세기 장기 집권, 오십 년 이상 장기 집권을 했던 사민당이 이십일 세기에 들어와가지고 무력감을 드러내고 있잖아요. 무력감을 드러내고 있어요. 인간 세상은요, 계속 변화합니다. 변화하는데 이십 세기의 이론과 이십 세기의 제도를 가지고 계속 살려고 하면은 그게 맞겠어요? 자녀가, 자녀가 성장을 하면서 몸이, 몸이 커지는데 옛날 어렸을 때 옷을 계속 입으라고 하면은 그게 되겠냐고요.
안 되는, 안 되잖아요. 어색하고 몸에 안 맞는 옷을 입히면은요. 그 똑같은 거예요. 지금, 지금 우리가 이런 얘기는 제가 너무 진부해서 안 하려는데, 예? 제가, 제가 월, 다, 내일, 내일 지방에 제가 그 게시판에 올렸죠. 에이아이 시대에 그러니까 미래 일자리하고 미래 교육에 대해서 제가 강연을 가요. 한 삼백 명 넘는, 예, 교육, 어, 저기 관련 종사자들을 대상으로 해가지고요. 제가 교육 얘기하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경제 얘기보다도요. 그래서 제가 응했어요. 아침에 일찍 내려가야 되는데. 예? 지금 시대가요. 우리가 흔히 인공지능 시대라고 하잖아요. 예? 근데 우리 지금 뭐, 뭐, 뭐 하고 있습니까, 우리가요? 과거에 그러니까 우리가 공장에서 기계 돌리는 이 시대 사고를 가지고 살 수가 있겠냐고요. 예? 몸에 안 맞는 옷을, 몸은 커졌는데 몸에 안 맞는 옷을 계속 입으래. 얼마나 이게 불편합니까? 그러니까 우리 사회 고질병 중 하나가 뭐냐면요. 지식인 집단이 가장 큰 문제죠. 이 엘리트 집단들이 정치인 집단도 마찬가지고 저는 보수든 진보든 간에 해외, 해외 사례들을 가지고 계속해서 그걸 수입을 해가지고 끼워 맞추려고 그래. 그 굉장히 지적으로 게으른 거죠. 무능한 거죠. 무능한 거야. 해외, 해외, 특히 해외도 이십 세기, 이십 세기 해외 사례를 가지고 자꾸만 대한민국을 끼워 맞추려고 그래. 대한민국이 아무리 이십 세기의 선진국이 아니었어도요. 이십 세기는 지나갔거든요. 대한민국에서도요. 예? 몸이 커져가지고 안 맞는다고요. 그러다 보니까 현실 해석도 실패하고 해법 제시도 못하는 거예요. 이걸 가지고 뭐라고 비유할 수 있겠어요? 성리학적 세계관의 이십일 세기판 버전이라고 표현할 수밖에 없잖아요. 예? 조선 후기에 성리학적 세계관이라는 게 뭡니까요? 우리한테 어떤 의미라면 고리타분하고 시대에 뒤처진 사상으로 이미지화 되어 있잖아요. 그리고 흔히 말해서 존화주의, 중화사상, 그러니까 중국 중심주의죠. 그래서 이게 성리학이 원래 그런 게 아니었어, 아니잖아요. 아닌데 이거 교조주의에 빠져가지고 종교로 변질한 거죠. 종교로요. 성리학이 종교로 변질한 게 조선 후기의 성리학이죠. 그렇죠? 그래서 중국이라는 것을 중국 중심으로 모든 것을 지금 우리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미국 중심으로 모든 것을 지금 해석하고 미국의 제도라면은 그냥 뭐든지 다 수입해도, 수입해도 좋은 것처럼 생각들 하시잖아요. 예?
아유, 이게 화면이 제작자님, 피디님 이거 좀 줄여줄 수 없어요? 아, 이게 지금 제가 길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좀 어, 넓혀놨는데 화면에 안 들어오시네. 화면에 안 들어와요. 자, 이게 뭐냐면요. 뭘 저 한 거냐면요. 자, 지난 우리가 최소한 지난 한 백 년간의 역사를 한번 되새김질 해보세요. 예, 이게 더 좋네요. 되새김질 해보면은요. 우리가 백 년 전을 거슬러 올라가면 일제시대잖아요. 일제시대가 기본적으로 우리 국민들을 생존의 위기로 내몰, 내몰았잖아요. 예? 그 시대도 민생위기, 생존위기 이 얘기가 마찬가지로 적용될 수 있는 거예요. 거기에 대한 반작용으로 뭘 했습니까? 독립운동 했잖아요, 우리가. 그렇죠? 독립운동을 했어요. 그렇죠? 독립운동을 했어. 그런데 독립운동을 했는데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요? 분단으로 이어졌잖아요. 그게 반동이지요. 역사의 반동이지요. 그렇죠? 그러고 나서 이승만 정권이 미국을 등에 업고 출현했잖아요. 그 이승만 정권이 그 독재에 대해서 반독재 운동을 했잖아요, 당시에. 그래서 사일구 혁명으로 무너졌잖아요. 시민혁명으로요. 근데 그 이어서 뭐로 이어졌습니까? 군부 쿠데타가 일어나죠. 군부 쿠데타가요. 박정희 전두환 체제가 등장했잖아요. 그 속에서 또 어떻게 했습니까? 반작용으로 민주화 운동이 일어났죠. 민주화 운동의 기본적인 화두는 뭐였습니까? 직선제였었죠. 직선제요. 그래서 그거를 당선했더니만은 양김 분열로 인해 가지고 결국은 김영삼 정권이 출범을 했지만은 김영삼 정권이 들어서가지고 군부는 해체했죠. 하나회를 해체했죠. 근데 김영삼 정권에서 또 다른 독재로 진화하잖아요. 군부 독재에서 시장 독재로요. 재벌 자본 중심의 시장 독재로 전환하죠. 그 결과가 외환위기였었죠. 외환위기의 결과로서 사실 김대중 정부가 평화적인 정권 교체가 가능했던 겁니다. 외환위기가 안 터졌으면은 쉽지 않았을지도 몰라요. 정권 교체요. 예? 그런데 평화적 정권 교체가 노무현 정권이 다시 재탄생하면서 제도화되어졌죠. 근데 이 시기부터 시장 독재는 강화되어지죠. 국민들 이외에 재벌 자본뿐만 아니라 금융자본까지 시어머니로 등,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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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타나지요. 외환위기 이후에 월가의 논리대로 대한민국 금융시스템을 완전히 뜯어고치면서요. 그렇죠?
이때부터 부동산 공화국이 구조화되기 시작한 겁니다. 예? 이때부터요. 김대중 노무현 정부에서 시장 독재가, 그러니까 제대로 민주주의를 완성 못하다 보니까 시장 독재가 강화되다 보니까 또 다른 반동이 뭐가 나타났습니까? 이명박, 이명박 박근혜 반동이 일어나잖아요. 이명박 박근혜는 친일 극우화로 달리죠. 친일 극우화로 달리잖아요. 그리고 한반도는 위기로 빠지고. 그렇죠? 그래서 이게 나라냐 해가지고 박근혜 탄핵하고 촛불운동에 의해 가지고 문재인 정권이 들어선 거잖아요. 근데 문재인 정권에서 또 다른 하나의 반동이 뭡니까? 모피아 독재잖아요. 모피아 독재. 모피아 독재를 제대로 진압을 못하다 보니까 윤석열이라는 괴물, 극우 검찰 독재가 등장한 거 아닙니까? 그 결과로 대한민국의 지금 경제는 파산 직전에 가 있고 국제관계는 파탄 났고요. 일자리와 인구가 붕괴돼 가고 있습니다. 부동산 공화국도 그러니까 무너지고 있고요. 이게 지난 백 년간에 반복된, 반복된 하나의 반동의 역사잖아요. 반동의 역사예요. 그러면 이번에 윤석열 정권을, 윤석열 정권 우리가 탄핵하고 청산하고 난 다음에 또 어떤 독재를 맞이하려고 지금 그러는 거냐고요. 예? 어떤 독재를요? 자, 여러분들 이거 직시해야 돼요. 모든 이 반동이 일어나는 것은 민주개혁진영의 지적인 식민지성이 저는 씨앗을 제공했다고 봐요. 지적인 식민지성이 씨앗을 제공한 거예요. 그렇죠? 그런 점에서, 그런 점에서 윤석열 정권이 그러니까 사실상 해체가 되더라도 그 이후에 민주개혁진영이 제대로 못하면은요, 또 반동이라는데 이번에 반동은, 이번에 반동은요, 진짜 끔찍한 반동으로 이어집니다. 아, 이명박근혜보다, 이명박 박근혜보다 윤석열, 윤석열 반동이 더 극악하잖아요. 갈수록 더 극악해지고 있잖아요. 구십 년대 이후부터요. 예? 이걸, 이거로부터, 이거를 그러니까 직시를 해야 됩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 할 얘기는 아니기 때문에 간단하게 제가, 간단하게, 저는 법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요. 아닌 거는 저는 언급은 회피합니다. 예? 자, 최근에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조국 혁신당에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검사장 직선제 가지고 지금 일부에서 논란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는, 어, 그, 우리 민주당이 그러니까 우리가 저 남양주에 저기 저 김용민 의원이, 예? 문제를 제기를 하고 있고 검사장 직선제에 대해서 이렇게 가면서요 하고 있죠. 그런데 저는 법 전문가에서 법에 대해서는 검찰개혁에 대해서는 언급을 회피하게, 언급을 저는 기피하게 했습니다. 그런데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요. 기본적으로 그러니까는 우리 사회의 이 엘리트층들, 민주개혁 진영의 개혁에 대한 사고가요. 사고는 이십 세기, 이십 세기 서구 사회에, 서구 사회가 그러니까는 구축한 제도를 수입해다가 이식하려는 수준에서 멈춰져 있어요. 검사장 직선제, 미국 제도잖아요. 미국 제도거든요. 우리나라 엘리트들이, 우리나라 엘리트들이 미국이나 유럽이나 이런, 이런 데에 굉장히 열등감들을 갖고 있, 있어요. 그들이 하는 거를 그대로 그냥 대개 이제 베껴가지고 소개를 하고 그래요. 근데 제가 얘기했죠. 자, 이 오타가 좀 있네요. 미국의 형사법, 사법, 사법체계는요, 정답이 아닙니다. 미국의 형사법과 사법체계의 문제를 비판한 하나 실화를 다룬 영화 하나 제가 소개할게요. 브라이언 뱅크스라고 보신 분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넷플릭스에서 저는 봤습니다. 브라이언 뱅크스라고요. 거기 보게 되면은 출연자들이 이거 실화, 실화의 바탕을 둔 하나 영화죠. 예? 실화에 둔 바탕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미국, 미국, 미국의 제도를 베낀다고 해가지고 미국이 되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미국이 우리나라의 롤모델도 아닙니다. 그렇잖아요.